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랜만에 랭킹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네요. 오늘 다뤄볼 주제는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준비했습니다. 코비진스가 추천하는 2019년 겨울운동화 8개 바로 들어가 볼게요. 겨울운동화 8위는 아디다스 이지 500입니다. 이지 시리즈 중 가장 어글리한 모델이자 작년부터 올해까지 꾸준하게 신상 컬러 잘 뽑아주고 있고 초대박은 없지만 대부분 인기가 좋았던 제품이죠. 근데 이게 왜 겨울 운동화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신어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특유의 착화감, 피팅감, 그리고 스웨이드 재질 자체의 보온성까지 양말만 따뜻한 거 신으면 겨울 운동화로 손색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bone white 컬러 밀어봅니다. 겨울에 신기 좋은 운동화 7위는 푸마 RSX 윈터라이즈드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이미 겨울의 냄새가 물씬 나죠. 기존 푸마 RSX에 소재를 업그레이드 시켜 겨울에 신기 좋게 만들었습니다. RSX cushioning과 착화감 좋은 건 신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게다가 굽높이도 상당하고 디자인도 트렌디하게 괜찮아요. 현재 자체 세일 중이라 정가보다 저렴하게 파는 곳들이 많아서 강추드립니다. 아마 곧 금방 품절될 듯 싶네요. 6위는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입니다. 올 한해 컨버스 매니아들의 마음을 애타게 하는 제품이죠. 저도 블랙 컬러를 봄부터 사고 싶었으나 타이밍을 놓쳐 지금은 너무 비싸서 포기했지만 최근에 재발매되어 시세가 많이 안정되었죠. 화이트 컬러는 얼마 전 restock되어 현재 20만원대에도 구할 수 있으니 뭔가 독특한 느낌의 high top 캔버스화를 찾는 분들에겐 최상의 선택이라고 봅니다. 거의 힐 수준의 굽이 있다는 건 사진만 봐도 다들 아시겠죠? 물론 겨울에 신어도 무리 없고요. 컨버스 런스타 하이크였습니다. 겨울 운동화 5위는 에어조던 11 브레드입니다. 12월 하면 떠오르는 운동화죠. 뭐? 11 브레드가 나왔어? 아주 예전 같으면 정말 난리 났을 텐데 이거 뭐 올해는 너무 <laughs> 조용해서 저렴하게 구할 수 있으니 좋긴 합니다. 아무튼 조던 넘버링 중 1 다음으로 인기가 많다고 볼 수 있는 11, 그 중에서도 콩코드와 더불어 가장 인기가 높은 컬러 검빨입니다. 솔직히 제 취향은 콩코드입니다만 콩코드는 결국 시간이 가면 변색이 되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 반면 브레드 컬러는 10년이 지나도 쌩쌩하죠. 게다가 기본적으로 high top 농구화라 겨울용 운동화로 좋다는 건 굳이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조던 좋아하는데 겨울 운동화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조던 11 브레드 강추드립니다.
겨울에 신기 좋은 운동화 4위는 반스 스케이트 하이 MTE 2.0 DX입니다. 제품명이 매우 길고 복잡하네요. 사실 많은 분들이 데일리 슈즈로 반스 제품들을 애용하시는데 겨울엔 추워서 꺼려지는 게 사실이죠. 저도 그렇습니다. 허나 올해 아주 제대로 된 녀석이 나온 것 같네요. 저도 아직 실물은 보지 못해서 너무 궁금합니다만 사진만 봐도 이건 뭐 겨울 운동화로 아주 그냥 딱 좋다. 조만간 지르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제 반스 스케이트 하이 MTE 2.0 DX로 겨울용 데일리 슈즈 신어봅시다. 겨울 운동화 3위는 뉴발란스 703입니다. 아직 발매 안 된 제품이에요. 근데 미리 받아봐서 일주일째 아주 잘 신고 있습니다. 트레일 무드가 들어간 스니커즈가 수년째 유행 중인데 사실 뉴발란스가 이쪽 장르를 가성비 좋게 아주 잘 만들죠. 503이라는 오역 신발로 유명한 제품이 있었으나 지금은 구하기 너무 힘들고 매물로 올라와도 워낙 비싸서 갖지 못하셨던 분들에게 703은 정말 단비 같은 제품이라고 봅니다. 특히 트레킹화 치고는 상당한 경량성이 돋보이고 뉴발 특유의 반발력이 느껴지는 cushioning, 그리고 트레킹화 본연의 내구성과 활용도까지 발매가 12만 9천원의 가격이 저렴하게 느껴질 정도니 더 이상 칭찬하면 오버한다고 뭐라 할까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운동화 2위의 주인공은 아디다스 펄스부스트 HD 윈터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 중 가장 편한 모델이죠. 기존 펄스부스트의 다른 소재와 디테일이 추가되어 겨울에도 신을 수 있게 만들어져 나왔습니다. 몇 달 전 펄스부스트 리뷰도 했었는데요. 독특하고 편한 cushioning과 착화감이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나네요. 보통 겨울 운동화 하면 착화감이나 cushioning은 잠시 내려놓는 경우가 많은데 편한 걸 포기 못하시는 분들에게 펄스부스트 HD 윈터 강추드립니다. 자, 코비진스가 추천하는 겨울 운동화 대망의 1위는 바로 나이키 에어포스 1 하이 윈터 고어텍스입니다. 수년 전부터 연례 행사로 이맘때쯤 되면 나오는 모델이죠. 고어텍스와 에어포스가 만나 겨울용 운동화로 다시 태어난, 물론 겨울 운동화에 알맞는 기능성과 에어포스라는 확실한 이름값이 더해져 늘 완성도는 높았으나 칙칙한 컬러와 불편한 착화감에 저는 사실 한 번도 땡긴 적이 없었습니다. 만 올해 신상으로 나온 에어포스 1 하이 윈터 고어텍스, 특히 이 팬텀 컬러는 보자마자 제 마음을 빼앗아 버렸죠. 옅은 베이지 톤의 최상급 퀄리티 가죽 어퍼에 착화감과 경량성을 고려한 발목 소재, 그리고 영롱한 클리어솔까지. 야! 물론 현재는 개인 매물이나 해외 사이트에서만 구할 수 있다는 것과 다소 비싼 가격이 단점이지만 이 제품의 퀄리티나 상품성 감안하면 충분히 지를 만한 제품이라고 봅니다.
올해 겨울 운동화 1위로 코비진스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2019년 겨울에 신기 좋은 운동화 8개에 대해서 둘러봤습니다. 모두 올해 발매되었고 현 시점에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 것들 기준으로 선정했으니 이 점 감안하시길 바라고요. 물론 소개한 제품 이외에 겨울에 신기 좋은 다른 신발들도 많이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 추천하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겨울 운동화 찾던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랭킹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저는 코비진스였고요. 안녕!